대중불교라 하는 거는 내 혼자 해서 안 돼. 전체가 하나가 돼야 되기 때문에 같이 주경야선으로 생활불교를 하면서 대중불교가 되는 거야. 안거라 하는 거는 수도하는 그 기간을 갖다가 안거 기간이라고 하는데, 안거라 하는 거는 이제 편안 안자, 이제 편안히 우리 잘 살 수 있는 그 마음 공부하는 것을 안거라 그래. 말 그대로 편안히 살 수 있는 마음을 이제 편안하게 이제 그 정리하는 그걸 안거라 하는데, 우리가 각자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이제 생활 속에 뭘 먼저 해야 되고 뭘 나중에 해야 되고 누굴 도와줘야 되고 또 누가 나를 해롭게 하고 여러 가지 번뇌가 많잖아. 그걸 갖다가 일치시켜 가지고 편안히 살 수 있는 마음가짐을 이제 정리하는 기간이래. 한 달 동안에. 나는 교수로 있으면서 그 한 달 기간이라 하는 것이 내기가 너무 어려워. 그런데도 이제 여름 방학 한 달 동안 이제 하안거를 이제 하고, 또 겨울 방학 한 달 동안에 동안거. 그리고 일 년에 이제 두 번씩 십 년을 해서 십 년을 하는데, 안거를 한 번 하는데 그 스님께서 이제 참 가르치는 대로 또 지도하시는 대로 따라서 하니까 처음에 그 여러 가지 사회에서 걱정거리도 많고 하고자 하는 욕망도 많고 여러 가지 참 생각이 많았는데, 내가 다음부터 뭘 해야 되겠다 하는 딱 한 가지를 내가 정해서 어쨌든 우리나라의 훌륭한 나는 풍수지리의 교수가 되도록 해 주십시오 하고 좋은 참 이 공부를 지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시오 하고, 그렇게 이제 한 달 안거를 더 하고 나오면은 다음 학기에 학생들이 어 많이 등록을 하고 또 열심히 나와서 그 잘 따라주더라 이거야. 그때만 해도 이제 학교에 평생 교육하고 참 풍수지리 공부를 하는 데가 많았는데, 그 유명한 참 박사들 저술 많이 해온 그 유명하다 하는 분들 보다가 내가 일 년 한 번 하고 나면은 또 배 불고 또 일 년 하고 나면 더 많이, 더 많이 불고 어, 이렇게 해서 내가 유명해지고, 그래서 그 안거가 그렇게 좋다 하는 거를 바로바로 이제 소원이 이루어져. 내가 잡념을 버리고 한 마음으로 일심정정하게 내가 이제 기도를 하다 보니까 남보다도 유독 열심히 해서, 그러니까 이제 오늘의 이 자리까지 오게 됐어. 필요하지. 대조사님께서 구인사를 중창하시면서 대중불교로 하라 그랬거든. 대중불교라 하는 거는 첫째, 내 혼자 해서 안 돼. 전체가 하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스님이나 또 신도나 같이 주경야선으로 생활불교를 하면서 같이 이제 기도하고 같이 또 낮에는 농장에 나가서 일을 하고 이러니까 대중불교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스님도 이제 안거를 하시지만은 신도도 안거를 하게 된 그 동기가 대중불교를 이제 발전하기 위해서 한 거야. 지금 이 바쁜데 직장이든 특수한 일을 하신 분들은 한 달 시간을 내기가 어려워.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이제 생활불교에 들어가. 그런 분들은 한 달 안거는 하지 못하더라도 내가 생활하면서 어떤 일을 시작할 때 부처님께 저는 오늘 지금 어떤 일을 하려고 하는데 일 잘 하도록 도와주십시오 하고 이제 마음으로 염원을 해. 드러나게 뭐 여러 사람이 같이 있더라도 마음속으로 뭐 일을 할 때는 내가 혼자서 그렇게 마음으로 염원을 하게 되면은 불법이라 하는 것이 꼭 한 달 해야만이 그게 기도가 되는 게 아니고, 일념으로 내가 염원을 하게 되면은 일할 때마다 내가 잘 되도록 해주십시오 마음으로 염원하면은 가는 곳마다 거기에 전부 부처님이 다 계세요. 내 마음에 부처님이 계시기 때문에 꼭 절에 가서 부처님 앞에 이제 하는 게 꼭 그 이제 기도가 아니고, 절에 모신 부처님도 부처님이 아니라 불상이거든. 부처님의 모습이거든. 부처님은 항상 내 마음 가운데 있는 거야. 내 마음 가운데 있기 때문에 염원을 하게 되면은 한 달 한 걸 안 하고 어떤 사회생활 하더라도 내가 부처님의 원력으로 소원이 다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이 누구라도 할 수 있는 것이 그거라. 마음으로 기도, 마음 기도.
기도는 일을 하면서 그 일을 시작할 때 오늘은 내가 어떤 일을 하려, 이제 하려고 하는데 오늘 일을 잘 하도록 해 주십시오 하고 마음으로 이제 염원을 하거든, 기도하거든. 그러니까 뭐 한 달 안 거가 아니라 이건 내 평생 항상 그 이제 일할 때마다 부처님께 염원하니까 그보다 더 좋은 기도가 없는 거야. 될 수 있다면은 조금이라도 이제 그 공간이 있으면은 마음 소리 내서 관세음보살 주송을 해도 되고, 마음속으로도 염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하고 주송을 항상 하면은 그것이 맹 그 안거하는 거와 조금 더 다름없이 오히려 더 어, 내 소원 성취가 어, 될 수가 있어. 우리 명인들이 많은 이제 문의가 와. 기도를 하면은 이제 어떠한 소원이 이루어집니까? 기도는 어떻게 합니까? 문의가 와서 그에 대한 답을 해주고 있거든, 지금. 그런데 모든 분들은 첫째, 불교를 믿는다 하면은 불교에 대한 그 마음이 변치 않아야 돼. 마음을 정하는 그 시간부터는 나는 불제자다 하는 것이 바로 이제 그 내, 내가 소원을 이룰 수 있는 바탕이 돼. 그러기 때문에 뭐 다른 사람은 뭐 이제 참 기도도 잘하고 안거도 잘하고 절에도 많이 가고 뭐 시주도 많이 하는데 나는 형편도 그래 안 된다. 난 시간도 그렇게 낼 수 없다. 이렇게 포기를 하지 말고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생활불교로 모든 일을 시작할 때마다 마음으로 부처님, 부처님, 오늘 제가 뭘 하랍니다. 지금 뭘 하려고 지금 시작합니다. 이렇게 이제 염원을 하면서 마음속으로 관세음보살 가는 주송을 잊지 말고 이 끈을 놓지 말고 쭉 이어서 해야 된다 하는 거. 비교하다 하자면은 내가 연을 날리는데 연줄이 끊어지면 안 되거든. 그, 그 연이 고마 나무에 걸리든지 그렇게 이제 참 끝나는데 끈을 놓지 않고 마음, 마음을 항상 이어서 변치 안 하면은 다 성불할 수 있다 하는 거를 말씀드릴 수 있어.